샬롬. 어, 먼저 한 가지 안내 말씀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까지 해피 브레이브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는 유튜브 계정은 어, 저의 것이 아니라 동역 목회자의 것이었습니다. 앞으로는 제 이름으로 된 계정을 이용하려고 하는데요. 유튜브 검색창에 동네형 큐티라고 입력하시면 동네형 큐티라고 입력하시면 저의 계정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당분간은 두 계정의 녹음을 동시에 올리지만 팔월경에 제 계정만 사용하려고 합니다. 제 계정에는 수요 예배 말씀도 올라와 있고요. 주일 예배 말씀도 함께 올릴 예정입니다. 번거로우시겠지만 제 계정인 동네형 큐티를 만나셔서 구독하셔서 계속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칠월 이십칠일 토요일 시편 백십육 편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지요. 그 믿음은 어떤 형편 어떤 자리에서도 변하지 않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 스스로의 결단과 의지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능력이 우리를 붙들고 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성도는 항상 믿음이 있는 사람으로 존재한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으로 존재한다는 것은 긍휼과 자비의 하나님께서 내가 어떤 형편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나를 떠나지 않으시고 버리지 않으시고 함께하고 계심을 믿는 자로 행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보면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에 대해 크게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 부분을 먼저 짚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믿음을 원하는 것을 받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 여기는 것이 바로 그런 오해 중에 하나라고 하는 것이지요. 예를 들어서 힘든 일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셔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거다라고 믿는 것을 믿음으로 이해한다면 이런 것이 믿음에 대해 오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긍휼과 자비의 하나님이심을 알고 긍휼과 자비는 결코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안다면 믿음이 있는 성도는 어떤 형편에서도 나에게 함께 하시고 도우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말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시편 백십육 편도 이런 믿음에 있는 저자가 고난의 처지에서도 하나님으로 인해 감사하고 찬송하는 내용입니다.
먼저 삼 절, 팔 절, 십 절의 말씀을 보면 시인이 지금 어떤 형편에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삼 절인데요. 죽음의 슬픔이 나를 얽어매고 지옥의 고통이 내게 미쳐 내가 고통과 슬픔에 잠겨있던. 팔 절, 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죽음에서 건져주시고 내 눈에서 눈물을 거둬주시며 내 발이 넘어지지 않게 하시어. 십 절, 내가 믿었기에 인생이 왜 이렇게 고달프냐고 한 것 아닙니까? 시인은 지금 현실적인 고난, 슬픔에 놓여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처지에서 시인은 먼저 하나님에 대하여 일 절에 이렇게 고백해요. 내가 여호와를 사랑합니다. 그분이 내 소리를, 내 음성을 들으셨고 내 기도를, 내 간구를 들으셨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주의해서 말씀을 보셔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은 내 음성과 내 기도, 내 간구를 들으시는 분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말하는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해석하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저자는 평소에도 하나님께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극심한 환난과 슬픔에 처해 있는 것이에요. 우리 같으면 왜 이렇게 하십니까? 라며 불평과 원망으로 이어졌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시의 저자는 자신이 처한 상황과 관계없이 하나님을 자신의 음성과 자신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으로 믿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물론 사 절의 이런 말씀이 나오죠. 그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오 여호와여, 주께 간구합니다. 나를 구원하소서. 이 내용을 보면 시인이 자신의 음성과 간구를 들으시는 하나님께 환난과 슬픔에서 자신을 건져달라고 기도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의 포인트가 어디에 있냐라고 한다면 구원하소서에 있는 것이에요. 즉 내 영혼을 건지소서라고 기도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구원해달라, 영혼을 건져달라라고 하는 것은 단지 육신의 문제로 인해서 근심하고 걱정하지 않게 해달라라는 뜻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지요. 즉 문제 해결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영혼은 인간을 구성하고 있는 육신과 또 다른 어떤 구조물이 아니라 생명이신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는 인간 자체를 말하는 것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는 인간은 단순한 육체적 존재가 아니라 생명에 속했기 때문에 영적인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영혼은 영원한 생명에 속해 있는 자신을 표현하는 말로 이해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나를 구원하소서, 내 영혼을 건지소서라는 기도는 환난과 슬픔에 처한 고통의 형편에서도 자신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굳건히 붙들려 있기를 소원하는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환난과 슬픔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할 수 있는 인간의 연약함을 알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 있는 성도의 기도라고 하는 것이지요. 오 절 육 절을 읽어볼까요? 여호와는 은혜롭고 의로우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자비가 가득하십니다. 여호와께서는 순박한 사람들을 보호하는 분이셔서 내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 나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시인의 믿음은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의로우시며 자비가 많으시고, 즉 긍휼이 많으시고 순박한 자를 보호하시고 어려울 때 나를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것이지요. 이 믿음은 환난과 슬픔에서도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극심한 환난과 슬픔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의로우시고 긍휼이 많으시고 나를 지키시고 구원해 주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문장을, 이 말씀을 생각해 보면, 이 시인의 고백을 들어보면 지금의 기독교인들이 생각하는 믿음과 무언가 다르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신가요? 시인은 환난과 슬픔에서도 하나님을 믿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신앙심을 나타내기 위한 형식적 표면이 아니라, 형식적 표현이 아니라 진심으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고 행하신 일에 대한 찬송이고 감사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처럼 믿음이 있는 성도의 찬송과 감사는 주어진 형편과 환경에 따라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육 편의 저자의 믿음의 세계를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오늘날 우리의 믿음은 형식적이었지 않았나, 그런 사실, 그런 형편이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둘러보고 과연 나의 믿음은 현실의 어려움을 뛰어넘는 찬양하는 삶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일 주일 말씀까지 좀 더 헤아려 보겠습니다. 시인을 찬송과 감사의 세계로 이끌어간 하나님의 일은 구원입니다. 영혼이었죠. 영혼에 대한 구원, 구원입니다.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내게 베푸신 그 모든 은혜를 내가 어떻게 다 갚겠습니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주의 이름을 부르며 모든 백성들 앞에서 여호와께 내 서원을 지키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만큼은 무엇으로도 보답할 수 없을 정도로 크고 이 은혜는 환난과 슬픔의 처지에서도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하나님께서 자신의 구원을 위해 함께 하시며 긍휼과 자비하심으로 지키시고 건져주심을 믿기 때문이지요. 이것이 믿음의 참된 능력입니다. 믿음의 능력은 힘든 상황에서, 힘든 환경에서 건짐받는 것이 아니라 환경이나 슬픔이나 이런 환경과 슬픔이라는 형편에서조차도 하나님으로 인해 찬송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이러한 믿음의 능력을 구하는 것이야말로 이미 응답 안에 있는 기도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무엇으로도 보답할 수 없을 만큼 크고 깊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환난과 슬픔도 가릴 수 없을 정도로 크신 은혜입니다. 우린 지금까지 이 은혜를 보답한 적도 없고 보답할 수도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무한하신 은혜와 긍휼과 자비가 우리를 믿음의 자리에 붙들어 놓고 계신 것이지요. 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오 내 영혼아 편히 쉬어라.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관대하셨도다. 우리는 하나님께 관대받을 입장에 있지 않다는 거 잘 아실 것입니다. 오히려 심판받아 마땅하지요. 그런데도 우리를 관대하심으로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긍휼이고 자비하심이십니다. 게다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쉼을 주십니다. 평안을 주시는 것이지요. 진정한 쉼과 진정한 평안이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믿음일 때 이 믿음으로 인해 환난과 슬픔에서도 평안함에 머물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신앙은 생활의 한 방편이 아니라 목적입니다. 살기 위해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사는 것입니다. 이 차이를 잘 이해하셔야 합니다. 살기 위해 믿는다면 삶을 위해 많은 것을 요구하게 되고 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구한 것을 받기 위해 믿음을 동원하겠지요. 이러한 길에는 평안과 감사와 찬송은 없습니다. 우리는 이미 보답할 수 없을 정도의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은혜의 세계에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삶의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환난과 슬픔도 은혜의 세계에서 발생하는 하나님의 일하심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고도 확고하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믿기 때문에 성도는 환난과 슬픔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하고 감사하는 말을 할 수 있는 것이지요. 이것이 성도에게 나타나는 믿음의 특징입니다.
여러분은 상황과 환경에 따라 언어가 달라지고 마음이 달라지지 않습니까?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분명히 깨닫고 고백해야 될 것이 있다면 그 모든 상황과 환경, 심지어 환난과 슬픔과 고통과 고난일지라도 그것조차도 은혜의 세계에서 발생하는 하나님의 일하심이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삶의 환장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발견하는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귀하고 복된 생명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몸이, 몸의 전율을 일어나는 것을 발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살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불쌍히 여기시고 쉼을 주시고 평강을 주시고 은혜를 부어주시고 관대하게 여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이 은혜만은 잊지 않는 영혼이 깨어있는, 심령이 깨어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으로 인하여 내 입에 찬송이 끊이지 않고 감사가 끊이지 않는 것으로 인하여 내 주변 사람에게도 그 선한 영향력을 증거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그렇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고 찬양하고 감사하는 삶을 사는 오늘 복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일을 사모합니다. 열린 마음으로 전심으로 두 손 들어 주님을 찬양하는 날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렇게 찬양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만이 나의 전부요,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요, 주님만이 나의 주인입니다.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역사 교통 충만하심이 주님만이 나의 전부입니다. 내 삶 전체를 들어 주님만을 찬양하며 살겠습니다. 주님만을 감사하며 살겠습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 앞에 다시 한번 믿음을 들여 고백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저들이 함께 찬양하는 가족과 저들이 함께 찬양하기를 원하는 기도하는 직장과 이 땅과 열방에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지쳐있는 내 사랑하는 이웃과 선교사님과 선교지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